오늘 아침에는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노래한 한나의 기도, 그런 제목으로 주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한나의 기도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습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응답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젠가 아침에 그 밭에 갔더니 윤헌영 집사님인가 윤헌영 집사님이신가, 그분을 잠깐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치유성회를 하고 또 하나님 많은 분들을 치유하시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못 오셨냐고 그랬더만은 물어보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요새도 기적을 행하십니까? 그렇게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요새는 왜 기적을 안 행하시겠습니까? 그죠? 과거에도 기적을 행하시던 하나님, 오늘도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또 주님을 섬기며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늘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기를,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그런 일들이 있기를 그렇게 소망합니다. 인생에 역전이 없이, 아니 뭐 아이가 없는 집은 죽을 때까지 없고 힘든 사람은 늘 힘들고, 그러면 그게 뭡니까? 그죠? 욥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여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나중에는 역전되어지고, 요셉이 그렇게 내려가는 인생, 애굽에 팔려가고 거기서 또 가정 파괴범으로 모함받고 온갖 바닥까지, 인생의 바닥 밑에까지 떨어졌는데 하나님이 한 방에 역전시켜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또 성경 안에 그런 모델들을 보여주시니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한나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한나의 이야기도 아들이 없어서 너무너무 괴롭힘을 당하던 한나, 인생에 기쁨이 없던 한나, 그러나 하나님 앞에 심정을 토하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더니 주님께서 마침내 역전시켜 주셔서 사무엘을 낳게 하시고 또 아들, 딸을 더하여서 또 주시고 이런 은혜 주시니 참 우리가 얼마나 소망으로 이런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런 모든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말씀이요, 우리의 축복을 위하여 준비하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다라는 걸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리암이 부른 노래, 그러니까 홍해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부른 노래, 마리아의 찬양, 그것들과 함께 이 한나의 기도, 하나님께 드린 아름다운 기도와 찬양은 정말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그런 찬양과 고백과 기도 중에 하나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나는 기도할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1절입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세 가지 이야기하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겁게 되어졌다. 그렇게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응답 받으면요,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 거예요. 기도에 응답 받았는데 마음이 어찌 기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고 영화로운 자리에 서게 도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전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한봉하고 살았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큰 소리 낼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었다. 큰 소리 뻥뻥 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었다. 그래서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런 기쁨과 즐거움, 이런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절에 여호와 같은 거룩한 이가 없으시며 이는 주밖에 여호와가, 이외 한 장이 더 넘어갔습니다. 이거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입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같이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신 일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같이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그런 분이 어디 있느냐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적을 향하여 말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브닌나야 너 앞으로 다시는 그 못된 말 하지 마라, 그 말을 하는 거죠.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하나님은 네가 말한 거 다 듣고 계시고 너의 행동 다 달아보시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시니, 그러니 이 사람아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에도 어렵고 힘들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에게 시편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네 하나님 어디 있느냐 물어보고 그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럴 때 사슴이 시냇물에 갈급하듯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갈급하게 하면, 갈망하면 갈급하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고, 대적들한테 심히 교만한 말 내지 말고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다, 행동 달아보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마라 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4절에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뜨는도다. 용사의 강력한 활, 그 활은 꺾어버리시는 것입니다. 사울이 맞아 죽었던 그런 활은 꺾어버리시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떼는도다. 새 힘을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막 새 힘으로 올라가 올라가 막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으로 역사하신다 고백합니다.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는 다시 주리지 아니하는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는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이와 같이 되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 이런 고백이 얼마나 귀하고 멋집니까? 그죠? 내가 힘쓰고 애쓰고 그렇게 되었다 고백 안 하고, 내가 힘쓰고 애쓴 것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마음을 통하는 심정을 통하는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내 삶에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 이런 간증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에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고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빈궁에서 거름더미에서 올리자 귀족들과 함께 하시고. 야, 얼마나 멋집니까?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려지고 인생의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진다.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해 세우셨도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은혜 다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킬 것이요 악인은 흑암 중에 잠잠하게 하시니 힘으로 이길 사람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사람을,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 어떤 악인이 와서 이기고 어떤 악인이 와서 그를 넘어뜨릴 수 있겠느냐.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나님의 은혜의 일을 하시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은혜를 주시니, 나에게 이렇게 은총을 주셨어요. 아들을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걸 그냥 혓바닥이 닳도록 찬양한다 그 말이죠. 그런 말을 주로 하죠. 그죠? 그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런 여인의 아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들어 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기도를 드리는 여인을 어떻게 하나님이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응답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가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 불의한 재판장에게 나갔던 과부와 같이 늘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은혜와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노래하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이다 하셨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늘 경험하는 우리가 되어지고, 하나님, 한나만 이런 사람이 아니라 나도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드리고 주의 은혜, 주의 은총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한나와 같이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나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역전의 하나님, 은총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두 손 들고.